SBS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요. 자, 이번에 어, 광고 수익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이번에 과, 어, 이번에 어, 드루킹 사건에서도 언론 미디어 업종이 일부 주목을 좀 받았던 아, 그런 상황이었는데, 자, 이번에 어, 나, 어, 북미 정상회담을 했을 때 모든 언론이 전부 다 채널 고정을 하게 되겠죠. 채널 고정을 하게 되면은 그에 대한 반사 효과로 광고 수익이 많이 올라갈 겁니다. 광고 수익이 많이 올라갈 거예요. 자, 그리고 어, 육일삼 지방선거에도 모든 국민들이 다 언론사에 집중을 하겠죠? 그럼 당연히 광고 수익이 올라갈 겁니다. 자, 월드컵 때도 모든 국민들이 어, 언론사에 집중을 하겠죠? 월드컵을 시청을 하려고. 자, 그러한 관점에서 제가 봤을 적에는 광고 수익에 대한 기대감이 어느 정도는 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이 드는 관점에서 SBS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요. 자, 일단은 valuation 차원에서 어느 정도 지금 저평가의 구간이면 분명 사실입니다. 지금 어, 어느 정도 주가에 대한 하방에 대한 경직성을 일단 확인하고 있는 과정인 것 같아요. 다 바닥권에 있습니다. 일단 바닥권에 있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바닥권에 있는 종목군들은 손해를 봐도 크게 손해를 안 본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어느 정도 수익 구간이 더 높게 퍼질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동안에 이천십칠 년도부터 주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천십칠 년도, 이천십칠 년도에 주가가 이만 이천삼백 원을 찍고서 다시 한번 삼만 원대 구간을 터치했던 그런 부분들이겠죠. 하지만 직전 고점을 맞고 떨어졌던 그런 부분들. 이번에도 이천십팔 년도 올라와서 이만 삼천 원대 직전 고점을 높이면서 직전 고, 어, 직전 저점을 높이면서 직전 고점 부근까지 갔지만은 직전 고점을 맞고 떨어졌던 그런 모습들. 자, 이번에 고, 저점을 얼마나 잡았습니다. 직전 저점을 또 높이면서 한층 업그레이드 시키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적에는 하방에 대한 경직성을 좀 확인하고 있는 걸 과정이 아닌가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저 글쎄요, 오늘 어, 그런 부분들인가요? 기관들이 또 매수에 들어오고 있네요. 이천 주가량 매수에 들어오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고, 자, 거래량은 얼마 없습니다. 거래량은 얼마 없기 때문에 어, 이 시간을 통해서 언급을 드리고 있지만 하반기에 우리가 종목 매수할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들에 목숨 걸지 마시고 어, 천만 원, 이천만 원, 그 백만 원, 이백만 원 우리가 쿨한 관점에서 어, 매수를 하는 그런 전략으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매수가 설정해 드리도록 할게요. 아까만 해도 지금 매수가가 이만 사천 원, 어, 이만 사천 원, 어, 후반대 언저리에서 좀 움직였었는데 이만 오천백 원대네요. 이만 오천백 원대로 지금 상승이 좀 들어왔기 때문에 일단은 매수 단가를 조금 조정할게요. 이만 사천오백 원 정도, 이만 사천오백 원 정도로 어, 설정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목표 주가를 이만 팔천 원 정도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팔천 원 이하 권역에서는 우리가 쿨한 관점에서 자율 매도하는 그런 관점으로 어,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손절가 직전 저점 이탈하면은 과감하게 당연히 손절해야겠죠. 이만 삼천 원 이탈 시에는 우리가 손절하는 전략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SBS 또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이야기 전해드립니다.